오,
아, 진짜 너무 <laughs> 맛있다.
짬뽕 맛 난다?
어, 불맛 나지?
어. 우와, 갑자기 야채 먹어봐. 야채가 더 맛있어. 사라지는 국물이야. 와우, 야채도 다 맛있는데?
응. 힘이 없어. 먹겠습니다.
일단
간 봤어?
이런 느낌 아니야?
그러면 이제 전단지를 한번 봐볼까? 이제 이런 걸 좀 자세히 봐야겠어. 이거 물 사러 가야겠다, 저기.
Means the like level. That's it. I don't. So yeah. Right. We cannot know that like how much the like meeting events.
How about it smells weird for safe? I don't like. It's mine. It has my name.
좋겠다.
방금 클래스가 끝났는데 저한테 메일이 왔어요. 하나 밑반 advanced로 갈 생각이 없냐. <laughs> 근데 솔직히 저는 이 수업, intermediate 수업 자체는 저한테 그냥 맞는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걸 해야 더 배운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약간 겁은 또 나가지고 advanced 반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 학습 자료 같은 거를 먼저 보내주신다고 해서 그거를 먼저 받아보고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. 어우, 되게 엄청 떨렸는데 재밌기도 하고 되게 오랜만에 생산적인 걸 하니까 막 엔돌핀이 막 돌아. 뭔지 알지?
막 기분 좋지 막.
<laughs> 막 머리 꼭대기까지 피가 지금 한번 돌고 왔어요. <laughs>
막 오늘 뭔가 진짜 막 성취한 느낌 아니야?
어.
느낌이지. 우리 뭐 했다고 또 먹지?
그니까.
근데 치즈 계란 베이컨. 근데 아보카도가 진짜 잘 어울려. 음,
그러네. 이게 샐러드 역할을 그냥 혼자 다 해주네.
음, 맛있어?
자기 준비됐어?
어? 왜?
Speaking할 준비됐어?
아, 그냥 하면 되지.
Okay, let's go. 자기야, 나 아직도 전혀 이런 느낌 아니었어.
아, 그래? 난 낮에 건 하고 싶다 그러면.
어.
뭐 따라 읽고 이런 거.
저희는 진짜 막 이렇게 토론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들어가 보니까 토론지를 같이 읽고 거기에 모르는 단어를 찾고 설명하고 이런 저희가 원했던 거랑 약간 달라서 당황하면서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주 basic한 분부터 완전 잘하는 분까지 다 섞여 있는 그룹 같아요, 이거는. 그래서 좀 이렇게 자기한테 맞는 수업을 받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좀 아쉽지만 이건 패스하고.
오! 저렴한 와인 치고 예. 순식간에 안주 상차림.
Pressure cook.
자, 열어봅시다. 고춧가루 더 넣고 간장 넣고 조금 더 끓이겠습니다.
오케이.
중간에 끄면 되니까 시간은 상관없지.
어, 어, 어. 줄일까? 불을?
진짜 이 인스턴트 팟은 정말 꼭 사야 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빨리 김치찜 된다고? 이렇게 가져가서 이렇게 찢어 봐봐.
존나 궁금해. 나 손 안 쓰고 싶어.
젓가락에 말아.
어우. <laughs> 손 안 쓰고 싶었어.
이렇게 말아. 넌 먹어.
되게 존나
사망.
사망.
짠.
짠.
그 남편 직장 동료분이 이번에는 본인이 초대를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집들이 겸 선물로 그때 맛있게 드셨던 치즈케이크를 다시 구워가려고요. 근데 이번에는 또 다른 두 분은 더 초대한다고 하셔가지고 좀 양을 크게 했고, 그다음에 좀 crust를 한번 사봤어요. 여기에다가 치즈케이크 부으면 조금 더 맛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거를 이대로 이렇게 넣어도 되니까 틀이 없어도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완전 딱 들어가요, 딱. 드디어 장판.
우리 됐어? 응?
응, A. 오늘은 드디어 아쉽지만 이 트리를 보내줄 겁니다. 내년에 다시 만나자. 우리 ornament, 소중한 ornament.
몇 개 없는 ornament. 완전히 다시 봐도 예쁘다.
맞아. 자기 머리를 밀어내버렸, 면도기 안에다가. 내년에 봅시다. 힝.
한국에 있는 건 아니겠지? 어떤 공이 애초에 안
오케이. 짜잔. 떨어지겠다.
그러게. 제가 그새 나무가 컸나 봐, 그새.
자랐나봐.
음.
러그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네.
사이즈 좋네.
오, 딱이다.
오. 응.
짜잔. 러그가 생각보다 진짜 딱 맞고 너무 따뜻한 느낌이 나가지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. 크리스마스 트리 자리는 이제 다시 저 등이 차지했습니다. 우! 자기 소리 질러! 초대해주신 분이 완전 바로 옆에 아파트여가지고 지금 딱 10분 전이라서 지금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남편은 와인을 아무래도 하나 사가는 게 좋겠다고 그래서 와인을 먼저 사러 지금 마트에 갔고, 요거는 치즈케이크 어제 만든 거 여기다가 넣어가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와인 맛있는 거 샀어?
어, 와인 되게 맛있는 거 줬어.
되게 맛있는 거 샀다고? 뭐 했는데?
그거.
내가 산 거 한 거잖아.
맞아. 아,
되게 추워. 근데 엄청 추워. 엄청 추워. 뭐야.
귀 시려워.
우리 너무 오랜만에 바깥 세상에 나왔어.
어우.
자기 어땠어?
아, 오랜만에 즐거웠지.
생각보다 엄청 오래 있었어. 지금 몇 시야?
응, 5시.
5시간 동안 수다만 떨었어요. 근데 되게 재밌었어.
응.
대화가 되게 잘 통했어. 아, 이제 나도 좀 인맥이 넓어지나? <laughs>
놀러 갈 곳이 좀 생기나?
그니까.
전화번호 추가했어.
번호 땄어요.
<laughs>
<laughs> 짜잔. 아, 이거 멋이 없잖아. 샹그리아 <laughs> 이렇게 냄비째 부어 먹어야 되잖아.
완전 니치야지. 더 따라줘?
당연하지. 이거 술 안 먹어본 티 내네.
아니, 조금 조금씩 해서 먹을 줄 알지.
됐어. 두 잔 하면 끝나는구나.
응.
짜잔. 향이 너무 좋아.
더 맛있어졌을걸?
아, 진짜.
맞네.
너무 맛있다.
더 맛있어졌네.
응. 내 로망이 이거 통째로 구워서 먹는 거거든? 아, 그러면 손님 초대했을 때 한번 이렇게 통째로 해서 내고 지금은 잘라 먹자.
그래. 통째로 하는 게 낫지. 응.
빨리 친해져서 초대하고 싶다. 초대하면 친해지는 건가? 친구 사귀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.
근데 뭐,
이게 깐 건가 안 깐 건가?
안 깠네.
근데 종이 느낌이 나네. 안 깐 건가?
종이야, 이거.
아닌 것 같아.
종이인데?
이게 종이입니까?
음. 먹어봐. 종이지.
사실 먹어도 모르겠어. 이거 어떻게 해요? 먹어요? <laughs> 치즈 맞는 것 같아.
원래 치즈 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맛있겠다. 내가 좋아하는 맛. 내가 좋아하는 약간 그 꼬리한 맛 알아?
응.
꼬리꼬리한 맛? 약간 이 치즈 꼬리한 맛이 되게 수돗물 향기랑 비슷한 그게 있거든?
응?
그 먹고 샹그리아 먹고, 아, 얼굴 한번 보고.
오, 스멜.
이렇게 속에 치즈가 녹았어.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견과류랑
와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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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이런 노래 듣는 거면 내가 그냥 녹음해줄게.
뭐 하려고?
노래 꺼.
방금 작곡했어. 똑같잖아. 느낌 똑같지?
아, 오케이. Amazing. Yeah, that was amazing.
작곡했어 방금. 자, 이제 좀 생산적인 일을 해보자. 나 맨날 맨날 <laughs> 이만큼.
그래서 안 줄어들면 해야겠다.
부끄럽다. 좀 읽자. 조용히 해봐.
아,
<laughs> 꺼봐. 내가 해줄게.
아.
아니, 진짜 꺼봐. 왜냐면 내가 이거 조용하게 읽을게. 그럼 약간 ASMR 같지? <laughs> 근데 알지?
왜 그래?
조용히 책 읽는 소리. 한번 더 해봐. 일단 들어봐.
왜 그래, 나한테. 나한테 너무하네.
Mark moved closer to his mother and leaned on her shoulder. He looked at his book. 괜찮았지? 약간 의식도 안 됐지, 사실.
마치 나의 카페에 온 느낌?
응.
옆에서 누가 열심히 떠드는 느낌?
<laughs> Then started raising hell with Diane. They fought and the trailer shook.